첫 번째는 요거. 이게 어떤 건지 기억이 안 나요. Self blind test입니다. 절대로 찾아보기 귀찮아서 안 찾아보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몇 달을 놔뒀지? 엄청 오래 냉장고에 둔 술인데 여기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다 가라앉았어요. 조그만 알갱이들이. 그래서 살살 조심히 따르면 엄청나게 맑은 술이 나옵니다. 약간 살짝 노란 빛이 있고 그냥 파는 청주나 사케만큼 맑아요. 과연 맛은. 어, 향은, 향은 그냥 그건데? 그 제사상에 올라가는 차례주? 약주? 향은 그렇고 아무것도 없이 맑습니다. 원하는 정도의 투명도가 나왔어요. 아무것도 안 쓰고. 음, 누룩 냄새는 안 나고, 누룩 냄새 진짜 안 나네? 누룩 냄새 안 나고 그 알코올 도수는 제사상에 올라가는 약주만큼 있는데 향은 그거보다 약해요. 그리고 끝맛이 약간 구수하네요. 구수하네. 음, 이 향이 이상하다? 라고 느끼는 향은 안 나고 맑고 깨끗합니다. 신맛도 없네. 신맛도 없고 단맛도 없고 알코올 향도 그렇게 나지 않고, 근데 술 기운은 확실히 올라오네요. 술 기운은 확실히 올라오고 끝맛이 약, 약간 구수합니다. 차례상 약주에 향을 살짝 뺀 버전? 음. 오늘은 요겁니다. 뭔지 모르고 마시려고 했는데 여기 멸균 안 하고 이 주 동안 보관해뒀던 거라고 써있어요. <laughs> 아무튼 멸균 안 하고 이 주 동안 보관하고 더 오래 몇 달 동안 냉장고에서 놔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살짝 가라앉았습니다.
요거는 닫아놓고, 요거는 노란 빛도 없어 보이네. 살짝 노랬는데 어제는 요거는 그냥 투명해 보입니다. 빛이 노란색이라 조금 음 살짝 살짝 있나? 거의 투명합니다. 거의. 향은 향은 그냥 왜 누룩 냄새가 다 없어졌나? 누룩 냄새가 안 나네요. 음, 마셔보겠습니다. 이건 알코올 향이 어제 마셨던 것보다 조금 더 강한 것 같고 살짝 시-, 시큼한 맛이 있네요. 살짝 새콤한 맛? 그리고 정말 살짝 단맛이 있습니다. 근데 향이 그렇게 향긋하게 강하진 않네. 음, 향은 정말 어제보다 향이 안 나는 것 같은데? 어제는 뭐였지? 음, 향은 그렇게 강하진 않고 어제는 약간 구수한 맛? 그런 게 조금 있었는데 끝맛이 이거는 구수한 맛은 없네요. 구수한 맛은 없고 알코올 향이 좀 더 강한 것 같고 어제보다 도수는, 도수는 왜 더 강한 것 같지? 도수가 좀 더 강한 것 같고 새콤한 맛이 살짝 있고 살짝 달콤하고 똑같은 술인데 왜 달지? 뭐 아무튼 음. 누룩 냄새 같은 건 안 나요. 괜찮아요. 좋습니다. 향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향이 없는 게 좀 아쉽네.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요걸 마셔보겠습니다. 지금 한 반년쯤 지난 것 같은데 일단 편집할 때 날짜는 정확하게 계산하기로 하고, 맑기는 진짜 맑아요. 정말 바닥에 다 가라앉아서 맑습니다. 지금 약간 조명이 노란색이라 얘가 정확히 투명한지 노란색인지 확실하지 않은데 약간 이렇게 병에 있는 모여 있는 걸 보면 약간 노란기가 껴있는 거 보니까 살짝 노란색인 것 같아요. 음. 그래도 뭐 그건 중요하지 않죠. 일단 가라앉을 게 다 가라앉았다는 게 중요합니다, 저한텐. 향은 딱 진짜 그거네. 제사상에 올리는 차례주. 딱 향은 그겁니다. 맛은?
와, 나머지 두 개, 지금 이게 두 개 찍고 세 번째 먹는 건데 나머지 두 개가 언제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몇, 한 일, 일, 이 주 됐나? 아무튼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 살짝 달콤하고 되게 부드럽고 목에 걸리는 듯한 알코올 느낌도 없고 되게 맛있네. 두 번째 마시니까 살짝 새콤한 맛이 느껴지네요. 와, 와, 되게 술술 넘어가는 느낌입니다. 향이 근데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. 향이 강하진 않고 처음에 마셨을 때 향이 되게 많이 느껴지는데 두 번, 세 번 넘길 때는 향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. 음, 와, 뭔가 목에 걸리지 않고 넘어가는 게 되게 좋은데요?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는데 이제 아, 알코올은 있네. 알코올은 뭐 똑같겠죠? 다른 거랑. 목이 따뜻해지네요. 오, 이게 뭔지, 어, 맛있습니다. 맛있어. 누룩 냄새도 안 나고 신기하네. 아, 물론 쌀누룩이니까 그렇긴 하지만 아무튼 맛있습니다. 냉장고에 보니까 요게 이제 마지막인데 얘는 뭔지 알아요. 지금까지 처음에 만들어 놓고 한 번도 안 열었던, 처음에 담아 놓고 한 번도 안 열었던 애인데 멸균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건데 안 열린다. 아, 열 수가 없다. 그러니까 탄산도 남아있고 누룩도 남아있고 모든 게 다 남아있는. 근데 한참 지나니까 확실히 다 가라앉아서 엄청 맑습니다. 위에 부분은. 한 잔만 먹을 거니까 이건 이제 다시 냉장고에 넣어놓고, 보시면 정말 투명합니다. 살짝 노란기가 있는데 뭐 그거는 어쩔 수 없고 아무튼 맑습니다. 향은 이것도, 이것도 어제 먹었던 거랑 비슷하게 옅은, 음, 그 차례상에 올리는 차례술 옅은 그 향이 납니다. 맛은 완전 다르네. 어, 이거 뭐야? 맛없어. 맛없어. 음, 향은 괜찮았는데 이거 느끼하지?
맛없다. 맛없다. 아, 뭐 알코올 향은 안 나고 시원하고 향은 처음에 좋았는데 맛이, 첫 맛은 약간 진짜 느끼한 건 아닌데 느끼한 느낌이 나는 맛입니다. 음, 그 특별한 향이 없어요. 그 다음에는 아, 제일 맛없다 이게. 그래서 결론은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. 벌써 많이 먹어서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를 잘 따라서, 그러니까 그 바닥에 가라앉은 것들, 청주를 만들 거면 바닥에 가라앉은 것들이랑 빨리 분리를 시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열 처리하고 안 하고는 뭐 차이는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중요한 게 여기서는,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은 빨리 그 밑에 있는 불순물하고 청주를 분리를 시켜서 최대한 적게 접촉을 하는 게 향과 맛을 다 유지하는 길인 것 같습니다. 음, 여전히 맛있네요. 되게 깔끔하고 좋네. 아무튼 결론은 그렇습니다. 다음은 막걸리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끝!